걸어온 박태종 기수입니다. 국산 4등급 강자들이 1600m에서 겨루는 8경주. 이제 곧 출발하겠습니다. 8경주 출발합니다. 국산 4등급 1600m 경주입니다. 안쪽에서 3번 울트라삭스가 빠른 출발, 바깥쪽 7번 컴플리트 브로와 함께 두 마리가 선두권에 나섰고 바로 바짝 뒤 한가운데 4번 청룡의 칼이 3위로 따라붙으면서 이 세 마리가 선두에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가운데 4번 청룡의 칼이 선두까지 노립니다. 바깥쪽 7번 컴플리트 브로, 안쪽으로 3번 울트라삭스는 3위로 밀려났습니다. 여기에 6번 베스트피치가 이제 4위권, 5위는 바깥쪽 9번 오렌지 타임입니다. 안쪽으로 5번 원더풀 어롱도 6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1번 파워밴드가 안쪽에서 선두그룹 뒤쪽 6, 7위권 따라 붙고 있습니다. 8번 송당 황태자 박태종 기수와 함께 8, 9위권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4번 청룡의 칼이 단독 선두로 격차 2, 3마신차 앞서면서 먼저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2위권 3마리의 접전입니다. 7번 컴플리트 브로 안쪽 3번 울트라삭스, 바깥쪽 9번 오렌지 타임, 이 세 마리가 2위권 접전을 펼치면서 이제 4코너를 선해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4번 청룡의 칼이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1600m 첫 출전인 4번 청룡의 칼 단독 선두에 2위권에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7번 컴플리트 브로, 안쪽으로는 1번 파워밴드와 이제 8번 송당 황태자도 3, 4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4번 청룡의 칼 단독 선두에 안쪽 11번 빈체로킹까지 종반 혼전 속 바깥쪽입니다. 7번 컴플리트 브로 안쪽 11번, 바깥쪽 외곽에 6번 베스트 피치까지 2, 3, 4위가 접전으로 4번 청룡의 칼의 뒤를 따랐습니다. 4번 청룡의 칼이 압도적 걸음으로 이혁 기수와 함께 1600m 8경주 단독 선두로 결승선을 통과했고 2위권이 치열했습니다. 4번 청룡의 칼을 앞세우고 7번 컴플리트 브로와 6번 베스트 피치, 안쪽에 11.